오늘은 장소를 옮겼습니다. Sakulchai place 호텔이란 곳인데 아주 좋은 호텔 같진 않아요. 가격이 저렴해서 골랐고 딱 이 상태에서 세탁기만 있으면 딱 좋을 뻔했는데 세탁기는 없습니다. 샤워 시설하고 그냥 적당한 화장실. 방금 골프 치고 이제 자리를 옮겼는데 그냥 있어야 할 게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지금 제가 방금 먹다가 개봉한 거고, 여기는 올드타운 쪽은 아니고 님만해민 쪽으로 조금 올라왔습니다. 여기서 그렇게 멀진 않고요. 여기서 뭐 님만해민에 있는 주요 시설을 간다거나 올드타운에서 뭔가 노스게이트라거나 이런데 가는데 그렇게 멀진 않아요. 근데 노스게이트까지 가려면 아마 한번 그랩을 타고 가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제가 썽태우를 탄 적이 없어서 그렇습니다. 일단 지저분해지기 전에 한번 리뷰를 해봤어요. 밑에 수영장도 있어요. 일단은 나가보겠습니다.